아, 빅쓰리를 설명을 드렸고 나머지 두 개가 있는데 잠깐 여러분 또 이렇게 쉬어가시라고 송해 선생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송해, 아, 자, 국, 저 국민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는 어떻습니까? 전국 노래자랑 뭐 그거 있었죠? 예, 송해 선생이 전국 가면 이제 거기에 아, 많은, 많은 분들이 노래자랑 이제 이런 게 있는데, 글쎄요, 후임 엠씨를 정해뒀다. 어, 좀 솔깃하네요. 후임 엠씨를. 자, 구십오 세 송해 정말 대단하신 분입니다. 예, 이북이 고향이신데 우리 나이로 구십오 세. 아, 정말 참 저 이 건강에 제가 경의를 표하는데요. 그렇지만 최근에는 좀 수척해진 모습이 여기저기서 포착이 되는데 칠 킬로그램가 빠진 야윈 얼굴로 최근 모습을 드러냈다. 글쎄요, 이제 건강에 서서히 이상이 아, 있을 수도 있고 아직 본인은 아직은 다 아, 멀쩡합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이 본인의 상징과도 같은 분신과도 같은 전국 노래자랑 이게 아, 일 년 반 동안에 지금 열리지를 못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 코로나 사태에 사회적 거리두기에 의해서 뭐 거기에 가면 춤추는 분들 뭐 얼마나 이렇게 소박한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까? 그런데 일 년 반 동안에 어, 그 프로그램이 잠정 중단인데 이제 그 잠정자가 뭐 일 년이 훨씬 넘는 사실상 중단 사태로 가는데요. 그런 자기의 분신과도 같은 프로그램이 열리지가 않으니까 아마 그게 아, 몸에 그런 이상으로 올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송해 선생이 자기 후임으로 정해둔 엠씨가 있다. 누굴까요? 한번 다시 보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기사를 쭉 보면요. 그 후임 엠씨가 여러분이 알만한 분이죠. 이상벽 씨라고 하는군요. 예. 내가 이제 더 이상 못할 상황이 되면은 후임 엠씨로 이상벽을 추천하겠다. 이런 얘기를 아마 여러 군데서 했던 모양입니다. 에, 이렇게 했던 모양이고, 이상벽, 그 이상벽 씨도 아이고 송해 우리 어, 선배님 최고야. 어, 후임으로 나를 거론해 주신다니 라고 했는데 그게 벌써 한 이십 년 전부터 얘기를 했다는군요. 그러니까, 어, 이십 년 전에 이렇게 송해 선생이 오랫동안 이렇게 하실 줄은 몰랐고 아마 지금 이상벽 씨가 이제 그랬다는 얘기죠. 아이고 선배님, 선배님이 저한테 물려주실 거면 저도 팔십 살, 어, 넘는 나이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는데요. 네. 아, 구십 살이군요. <laughs> 전에 자리 넘겨주신다고 약속한 거 어떻게 되냐고, 어, 묻더라. 아직 삼십 년 더 기다리라고 했는데 그러면 저도 구십 살이 넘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그 우스갯소리. 예, 그렇습니다. 예, 송해 할아버지 만수무강 하세요. 보리스님, 미미님. 예. 자, 이 송해의 전국 노래자랑 후임이 이거는 뭐 방송국에서 결정한 문제니까 사실은 이래서 이렇게 좀 쉬어가라고 여러분들 말씀을 드립니다. 송해 선생의 마음속에는 내 후임으로 이상벽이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얘기요.